자, 안녕하십니까, 잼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약간 좀 귀여운 것들로 네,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먼저 귀멸의 칼날 팝업 퍼레이드에서 나온 이구로 오바나이. 이구로 오바나이. 요거는 어, 출시된 지가 좀 됐어요. 이월 달에 나왔습니다. 이월 달에 나와서 미리 개봉을 했습니다. 네. 개봉을 해서 디피하고 있던 건데 이렇게 리뷰한 적이 없기 때문에 같이 한번 갖고 와봤고, 어, POP UP PARADE 스파이 패밀리 아냐포저 하고 요 반프레스토 반다이인데 Fluffy Puffy? Fluffy Puffy? 무키무키, 무키무키 네즈미 라고 해서 불끈불끈 쥐, 텐겐의 쥐들이죠. 네, 요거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얘는 이월 달에 나온 거고, 어, 요거는 삼월 달에 다, 예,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개봉돼 있으니까 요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와, 너무 잘 나와서 처음 여-, 딱 개봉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POP UP PARADE. 와. 이 딱 일체형이에요. 그냥 일체형으로 봉투에 쌓여있고 비닐팩에 베이스 따로 쌓여있고 똑같이 일반 우리 POP UP PARADE 귀멸의 칼날 나왔던 것처럼 음, 이렇게 되어 있고, 발판은 이렇게 두 개, 한 개씩 이렇게, 이런 건 다 피브이씨로 파손 걱정 없게 이렇게 뱀들 도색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어, 이 팝업이 이제 팝업도 가격이 좀 많이 올랐죠. 예, 오르면서 퀄리티도 꽤, 어, 점점 좋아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팝업 퍼레이드는 구주, 그러니까 아홉 개를 다 모은다고 보면은 좀 힘들어요. 예, 왜냐면은 자, 이 POP UP PARADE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앞에 라인들 그 시노부, 기유, 렌고쿠, 네, 오개 이게 쫄딱, 예, 망했다. 예, 쫄딱 망했다. 그래서 렌고쿠 같은 거는 지금 일본 직구로 하면은 한 만 원이면 삽니다. 네, 만 오천 원? <laughs> 쫄딱 망했다. 네, 지금 시노부도 엄청 싸고, 그나마 시노부는 그래도 그나마 좀 봐줄만 합니다. 네. 렌고쿠, 기유, 요 지금 제일 인기 많은 캐릭터 두 개가 쫄딱 망했기 때문에 앞에 라인 아홉 개를 다 모으기는 좀 그렇고, 왜냐면 얘네들이 발판도 다 색깔별이에요. 깔별로 이렇게 다 맞춰놔서 그냥 이제 다 모아도 그렇게 뭐 또 통일된 그런 느낌이 없어요. 네. 그렇게 통일된 느낌, 크기도 약간 약간씩 조금 조금씩 약간 좀 안 맞는 것들도 있습니다. 네. 고증 맞추지 않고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낼 때마다 그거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잘 내는 걸로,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하나씩 팝업 퍼레이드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 생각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메가하우스에서 지엠으로 오바나이가 멋있게 나온다, 뭐 아츠제로에서 멋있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장식장에 옆에 같이 이제 어 약간 이렇게 보조 형식으로 디피하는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딱 좋을 것 같아요. 발판 크기도 이렇게 많이 차지 안 하고, 크기도 이렇게 애들이 막 크지 않아, 이렇게 크지 않고, 요것 또한 발판까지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크기가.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좀 저렴하고. 그래서 요거 한번 헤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헤드가 진짜 잘 나왔어요. 그 반프레스토 만 원짜리 그 경품이랑은 진짜 완벽히 다릅니다. 이거 그 도색, 도색이라든지 이런 옷 주름이라든지 엄청 깔끔해요. 요 밑에 발 부분에 요런 요 발토시라고 하나요? 요런 것들도 디테일이 굉장히 다릅니다. 완전히 더 훨씬 더 좋아요, 이게. 음. 특히 또 앞머리 같은 경우도 잘 이렇게 나와 있죠. 고증에 맞게 도색도 깔끔하고 이 눈 데칼도 엄청 선명하고 깔끔합니다. 뒷머리 부분. 저는 요 POP UP PARADE 라인을 좀 하나하나 놓고 보면 캐릭터들을 굉장히 좀 높이 저는 어, 평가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미츠리도 그렇고, 어, 그 사네즈미인가? 걔도 그렇고 다 잘 나왔습니다. 얘네들도 다. 음, 이제 또 무이치로가 어, 이번 삼 기, 삼 기의 이제 주인공인 무이치로가 이제 팔월 달에 출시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잘 나왔다.
추천드립니다. 네, 가격도 처음 출시됐을 때보다 점점 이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올라가는 추세고, 팝업 라인은 그 앞에 거 기유, 렌고쿠, 시노부 빼고는 다 오르고 있어요. 예, 다 어느 정도 올라가는 추세예요. 그래서 아직 애니에, 애니에 등장하지 않았을 때 지금 사두면은, 음, 그나마 지금 사두시는 게 좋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자꾸 사라고 이렇게 하는 게 뭐 저랑 상관없고요, 일단은. <laughs> 그냥 추천. 네. 다음은 요거 아냐입니다. 아냐. 크기는 확실히, 예, 작겠죠. 작아요. 예. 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나와 있는데 요 헤드 파츠가 되어 있고 교환, 교환할 수 있는. 근데 이제 팝업은 이렇게 다 보여요, 안에서도. 그래서 혹시 다 봤어 그냥. <laughs> 이걸로 다 본 것 같아. 그래도 한번 개봉해 봐야겠죠. 네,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런 것도 해놨네. 자, 일단 먼저 베이스. 어, 엄청 쬐끔해. 베이스 엄청 귀엽습니다. 요만해, 요만해. 하얀색, 약간의 투명한, 반투명한 그런 베이스. 이게 이제 교환. 이 얼굴, 이 헤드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요거를 또 이제, 음, 엄청 귀여워하시는 분들 많죠. 요거, 요 표정. 헤드까지 교환해 줄 수 있는 헤드 교환 파츠가 있다니. 오, 요게 이제 본체. 아, 완전 귀여워. 와, 잘 나왔다 근데. 와, 엄청 잘 나왔습니다. 와, 잘 나왔어. 도색 진짜 POP UP PARADE 깔끔합니다. 진짜 도색은. 어디. 야, 헤드 먼저. 엄청 귀여워. 눈 데칼. 와, 엄청 초롱초롱하게 잘 됐습니다. 선명하고. 진짜. 와, 완전 귀엽다. 와. 박스 안에 이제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음. 앞머리를 띄고 이렇게 쏙 빠지네요. 쏙 빠지고. 와, 대머리여도 귀여워. 이렇게 빼고 표정 봐 진짜. 딱 끼면, 자, 이거 낄 때 알았습니다. 팁. 자, 여기에 요 틈에 요 부분, 요 부분을 먼저 껴주세요. 넣어주세요. 이 틈에. 자, 이렇게 들어갔죠. 틈에. 이게 그냥 넣으면은 여기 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안 닫히는 거예요, 다. 그래서 여기에 넣어줘. 먼저 넣어주고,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끝. 그 다음에 그냥 딱 끝. 깔끔하게. 네, 요거입니다. 자, 완전 귀염귀염. <laughs> 네, 발판을 껴볼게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헤드는 원래 걸로 다시.
귀엽다, 귀여워, 진짜. 쬐끄마니 귀엽다. 진짜 아냐는 조금 더 큰 것도 하나 갖다 놓고 싶다. 그죠? 판을 요렇게 쇽, 쇽 딱 들어가네요. 이렇게. 귀엽다, 귀여워. 자, 다음은 무키무키 쥐. 요 시리즈가 이제 또, 어, 요 시리즈 계속 나오고 있는, 예, 그런 시리즈입니다. 다음에 이제 고양이, 그 피를, 혈귀 피를 배달해주는 고양이가 또 나오죠. 참새, 그 제니츠의 참새, 그것도 나오고, 이 보면은 이렇게 A, B 이렇게 있습니다. A부터. 아, 이것도 엄청 아기자기할 것 같습니다. 음, 포장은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엄청 쬐끔해. 그냥 완전체. 와, 오, 퀄리티 좋은데요? <laughs> 야, 발판도 있나봐. 오. 이게 발판인 것 같아요. 발판. 오, G. 와, 오, 근데 퀄리티가 좋습니다. 약간 재질이 약간 털이 좀 나 있는 그런. 근데 어떻게 된 거지? 피브이씨긴 피브이씨인데 이런 데는 피브이씨.
피브이씨고, 피브이씨고 약간 이제 털이 있는 그런, 모르겠어요. 묵직합니다. 근데 작은데 이렇게 막 텅 빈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약간 무게감이 있어. 머리가 커서 그런가? 어, 약간 그런 피브이씨 무게감. 얘를 이거 어떻게 두 개를 같이 세워놓으라는 건가? 이렇게 뭐 없나? 설명서? 일단 이렇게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야, 퀄리티가 좋아. 어, 좋아요, 퀄리티가. 짠. 뭐 딱 껴지는 느낌인데. 이렇게. 얘는 그냥 이렇게. 짠. <laughs> 혹시 몰라서 박스 위에를 까봤는데 위에도 뭐 설명서 이런 건 없어. 아무것도 안 써있어. 아무튼 요렇게 이렇게 딱 세워졌습니다. 찌끔해, 요만해. 와, 퀄은 진짜 좋다. 묵직합니다. 예, 약간, 약간, 음. 완전 작아서 가볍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가볍긴 한데 그 약간 그 느낌이 달라요. 음. 이거 이제 텐겐이랑 같이 디피해 놓으면은 이쁠 것 같아. 네, 자, 오늘 이렇게, 어, 반프레스토에서 반다이에서 나온, 어, 플루티 퍼피? 어, 플루티 퍼피, 플루티 푸피? <laughs> 하여튼 네, 그 무키무키 쥐, 예, 두 개, A, B 두 개 하고 팝업 퍼레이드에서 나온 요 아냐, 그리고 팝업 퍼레이드에서 나온 이구로 오바나와, 이름이 이렇게 네, 기냐, 이구로 오바나와, 네. 이렇게 세 개, 총 네 개죠. 네 개 개봉해봤습니다. 아, 진짜 음, 귀멸칼 삼 기 다들 보셨겠죠? 음. 어제 첫 방영을 했는데, 그저 일요일날, 일요일날 첫 방영을 했는데, 아, 너무 재밌었게 봤습니다. 약간 이제 막 그 귀, 귀멸의 칼날의 이, 그 뽕이 막 차오르는 그, 그 기분. 진짜 그 인트로에 귀멸의 칼날 도궁, 도궁마을 딱 그 로고 딱 나오는데, 하, 진짜 막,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 하더군요. 아, 진짜. <laughs> 다들 귀멸의 칼날 좋아하시는 분들 다들 그렇게, 어, 저처럼 같이 느꼈겠죠. 아, 그 인트로를 보면서. 네, 자, 오늘, 어, 리뷰 또 역시로 마찬가지로 아, 개봉하면서 참 재밌었습니다. 아, 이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요. 음, 그리고 팝업, 팝업 귀멸의 칼날 라인은 꾸준히 좀 앞으로도 계속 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 무이치로 또 무이치로가 기대됩니다. 네. 그래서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네, 잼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리뷰 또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